자, 2021년 5월 8일 타이슨의 단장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후수입니다. 원악마 차림 갈게요. 자, 상대분 원악마 선수 이런 분입니다. 예, 차기 확보. 마진출. 예, 같은 쪽에 면포하고요. 예, 다시 한번 마진출. 자, 어느 정도 예상했습니다. 아, 상이 나오지 않을까? 네, 작고, 작고요. 야, 예, 좋아요. 자, 한번 밀어서 대응 한번 해볼까요? 이 자리 오지 않을까? 아, 전혀 이 뜻밖의 그 한 수가 나왔는데, 자, 혹시 클릭 미스인지 아닐까요? 거기까지. 네. 그 차기를 확보한다 이런 수 한번 둘 수가 있고요. 자, 포를 간명하게 넘다. 자, 차분하게. 자, 천천히 한번 가보죠. 이 궁 한번 내리고. 아, 그 자리에 어떻게든 그 공격을 통해서 이 득을 보려고, 자, 노력을 참 많이 하시죠. 자, 이 갈수 한번 하겠습니다. 아, 줄차 한번 쓰겠다. 이 좋은 전략이죠. 자, 그냥 이 자리 가서요. 자, 이 들어오십시오. 그런 뜻이고요. 자, 주도권 장악 하겠다. 그 양차를 통해서, 예, 맞죠? 아, 그냥 템포 조절인가요? 자, 이런 자리 한번 올리고 싶기도 한데요. 전투합니까? 상위 나가서 차를 건다. 아, 여기로 한번 올려볼까? 그냥 알기 쉽게 이 10,000번 나가 보겠습니다. 이 10,000번 나갔을 때, 아, 차이 어려워요, 지금이. 아, 이거 봐요. 그 살을 한번 닿게 만들고, 그때 그 대차하자가 있습니다. 좋은데요? 자, 이 좋아요. 자, 받아드리겠습니다. 아, 이분 이 감각이 탁월해요. 자, 이게 무슨 차이가 있냐? 좀 전에 그 양차 저도 올라선다 이 그런 수가 있었는데, 아, 상을 걸었네요. 아, 그러네. 그 일리가 있네. 상을 걸고 양득 할 수 있다. 아, 자, 이 좋은 전략입니다. 아, 저 당인데 이러면은, 아, 이게 잡는 게 아니었어요? 자, 이 잡고요. 자, 이 잡지 않을까요? 그렇죠? 굉장히 저돌적이에요. 자, 궁 트는 수 잠깐 이제 보고 있습니다. 이거 잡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그래도 뭐 이게 뭐 둘만 하지 않을까? 자, 차가 그 포를 취한다. 이게 저희 강공인데요. 자꾸 잡을 때, 자, 차가 살을 취하고, 아, 이 참네요. 자, 차 한번 그 씌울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또는 이 마가 나가서 공격한다. 자, 두 가지 보고 있습니다. 또는 마가 이 자리 가서 자, 공격을 그 할 수가 있고요. 자, 이거 이 졸 그 하나 잡긴 한데 그다지 뭐 영향가가 없어 보입니다. 자, 저의 그 선택은요. 일단은 차 한번 쫓고 싶기도 한데요. 자, 이 마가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그 양득 그 할 테면 그 하십시오. 이 그런 뜻이 좀 있고요. 아, 일단은 이 상대분도 이 보강 그 하시네요. 단단하게. 자, 이렇게 하고 마가 뛰면은 이 얘기가 좀 살짝 좀 틀린데요. 자, 이제는 여기가 그 아니고 그 마가 그 이쪽 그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포 띄우면은 이 마가 이 말을 그 취하고, 자, 이거는 좀 미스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래요. 이거 잡는다 그런 뜻이고, 자, 장군 치는 수 한번 노릴 수가 있고요. 자, 포한테 걸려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 장군에 그 장군 치고 보십시오. 차가 포를 걸고 이런 수가 분명히 존재한데요. 자, 이 느낌이 장군인데, 자, 이거는 그 응수 받아주고 싶지가 않네요, 제가. 그 재밌게 한번 두겠습니다. 이렇게 장군에. 예. 자, 포를 이렇게 건다는 뜻이고요. 아, 이 정확하게 잘 뒀을까요? 자, 이거 때리면 저는 그렇습니다. 포를 때린다. 아, 이거 때리면은 차가 포를 때린다. 이거 또 나중에 이거 때린다. 잡을 때 잡고. 야, 이 싸움이 어떻게 됩니까? 자, 이 화끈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잡을 때 차가 포를 잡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 잡을 때, 자, 일단은요, 차가 있어가지고, 그렇죠? 기셈다. 그렇죠. 잡고 잡을 때, 예, 여기까지. 자, 이 포 살려야죠. 아, 이 누가 더 이 득 받습니까? 이러면은? 야, 이 갑자기 이 불꽃이 이 팍팍 이 튀네요. 그렇죠. 이거는 안 받아줄 수 없고요. 야, 나중에 상장 이게 이 맞으면 곤란할 것 같아요. 야, 이거 잡으면은 이 상장이 불편합니다, 제가. 아, 그래서 이 굉장히 어려워요, 지금이. 아, 이 상이 이게 나가야 할까? 음? 자, 이 차가 이 올라선다. 이수 이제 보고 있고요. 야, 이 양차 이게 안 걸리죠, 지금. 자, 이게 나갑시다. 아, 이게 어떨까요? 정확하게 잘 뒀을까요? 가만히 있어봐. 아, 이 밀잖아. 이거 밀면은. 아, 그러네. 아, 이거. 아, 밀어버리는데, 이거, 뭐 한 겁니까, 제가? 아, 이 미는 수 있는데. 아, 이 깜빡했네, 이거. 아, 졌는데? 이러면은? 자, 지금은, 자, 이게 최선인 것 같습니다. 차 하나 내드려야겠어요. 이런 식으로. 예, 이 장군 치고요. 이게 최선인 것 같은데. 아, 진짜. <laughs> 예, 이 장군에, 자, 이 조를 자꾸, 이게 최고의 타겟법인 것 같습니다, 지금은. 아, 이 상대분 잘 두시네요. 자, 이 조를 건다, 이 정도? 밀겠죠? 아, 이 불안한데, 이거? 이 올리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그냥 이 자리에 가서 이 마종도 이제 건다. 이게 좀 맞는 것 같은데요. <clears throat> 이거 봐요. 이 상대분. 아, 이거 보통이 넘어요. 자, 말을 이렇게 걸면은 이 나온다는 얘기인가요? <clears throat> 예, 좋습니다. 자, 마 이 빠지게 만들고, 저도 이 마 이제 활용 할 필요가 있고요. 자, 아, 장군, 예. 그렇죠. 그냥 일단은 장군이 맞겠죠? 또는 이 말을 이렇게 건다? 자, 말을 이렇게 건다가 좀 어떨까요? 이 마, 이 얼로 이제 갑니까? 자, 차로 이렇게 말을 건다?
10초 남았습니다.
아, 포 이렇게 넘겨버리나요? 끝인가? 포 넘기면 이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자, 몽군.
아, 차로 지킨다가 있나요? 아, 그런 수가 있었나? 자, 상의 뜨고 살을 이렇게 건다. 아, 이 부담이 있네요. 야, 잘 본다. 이 상대분. 아, 이 장군은 좀 아닌 것 같은데. 어? 그렇게 갔어요? 야, 어? 그렇게 갔다. 아, 이게 좀 문제가 뭐냐면 한 칸 빠진다? 자, 이거 어떻게 합니까? <clears throat> 아, 설마 이 대차 한다고요? 대차 한다가 있나?
10초 남았습니다.
자, 이 다음 수가 이 까다롭게, 어? 아, 이거 틀면은 끝이다. 아, 그러네? 아, 장군에 이 피하면은 끝이네요? 이 아무것도 아니네? 아, 이거 곤란한데? 그러네요. 아, 아무것도 아니네? 자, 마가 이제 한번 빠졌다가요. 자, 이거 봅시다. 아, 이거. 지겠어. 아, 잘 둬요, 이 상대분. 이거는 어쩔 수 이제 없습니다. 이 차로 이 잡던가 해야죠. 자, 이 자리 한번, 이거 보강 좀 필요하고. 이 잡을 것 같죠? 아, 어? 아, 차를 걸었죠, 지금. 야, 이 잘 본다. 아, 이 졌나, 이거 장기? 아, 이 진 것 같은데, 이거 한 수에? 응? 야, 이 잡잖아요. 잡고. 이 장군의 외통. 아, 맞네. 이 차가 이제 또 걸리고. 이 잡을 시간이 없네요. 이 마도 이게 못 잡죠? 야, 이 졌습니다. 아, 이 상대분이 굉장히 잘 뒀네요. 자, 이 축하합니다. 예. <laughs> 자, 기공크 하겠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아, 축하해요. 자, 이걸로 타이슨의 이 단장기 시간 여기까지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